엔터테인먼트 세계에서는 팬과 그들의 아이돌에 대한 이야기가 흔히 들립니다. 그러나 가수 손태진과 그의 팬클럽 선샤인 사이의 특별한 관계는 긍정적인 영향력과 사랑의 확산에 대한 놀라운 흔적을 남겼습니다. 최근 MBN 뉴스7의 공식 채널에서 기자 성원한은 손태진과 심도 있는 대화를 나누며 그의 팬덤과 그들의 긍정적인 영향력에 대한 많은 흥미로운 사실을 밝혔습니다. 손태진은 단순히 재능 있는 가수가 아니라 함께 사는 것과 공동체에 대한 관심을 전파하는 사람입니다. 그의 팬클럽 선샤인은 공연 후 쓰레기를 치우고 행사 시작 전에 의자를 닦는 등의 아름다운 행동을 확산시키는 것으로 유명합니다. 이러한 작은 행동들은 그들이 아이돌에 대한 사랑을 표현할 뿐만 아니라 항상 공동체를 위해 관심과 배려를 보여주고 있다는 증거입니다. 뉴스 보도에서 선샤인 멤버들이 공연 후 청소를 하느냐는 질문에 손태진은 자랑스럽게 그들 수의 이미지로 여긴다고 답했습니다. 이는 팬들이 공동체에 대한 높은 수준의 약속과 책임감을 보여줍니다. 심지어 앞줄에 좋은 자리가 있을 때도 그들은 지역 주민들이 최고의 자리에서 공연을 볼 수 있도록 기꺼이 양보합니다. 프로그램 진행자인 성원한은 선샤인 멤버들이 공연 전 비가 올 때 쓰레기뿐만 아니라 의자까지 닦는다는 사실에 놀라움을 금치 못했습니다. 이러한 행동들은 그들의 세심함과 다른 사람을 돕고자 하는 정신을 보여줍니다. 이것이 바로 팬클럽이 가져올 수 있는 긍정적인 영향력의 가장 분명한 증거입니다. 게다가 선샤인 팬클럽에 대한 영상을 본 후 많은 팬들이 감동적인 댓글을 남기며 그들의 관심과 배려 정신을 표현했습니다. 우리는 언제든지 가수를 만날 수 있기 때문에 공연에서는 지역 주민들에게 자리를 양보합니다. 우리 가수를 지역 주민들이 더 많이 볼 수 있게 하는 것이 좋고 행사 자체도 지역 주민 때문에 약간 불편하고 피곤하더라도 우리는 매우 만족하고 기쁩니다. 라는 댓글은 그들이 공동체와 함께 나누는 것에 대한 만족감과 기쁨을 보여줍니다. 선샤인 팬클럽과 손태진의 정신은 엔터테인먼트 세계뿐만 아니라 사회에서도 밝은 본보기가 됩니다. 그들은 음악이 단지 마음을 따뜻하게 할 수 있을 뿐만 아니라 인간적인 가치를 확산시켜 아름답고 긍정적인 팬 문화를 만들어낼 수 있다는 것을 증명했습니다. 이러한 것들이 그들을 팬덤 문화의 대표적인 모델로 만들었으며 세상을 더 나은 곳으로 만드는 데 기여하고 있습니다. 손태진과 선샤인 팬클럽에 대한 이야기는 단순히 아티스트에 대한 사랑과 존경의 훌륭한 예일 뿐만 아니라 공동체 내에서 긍정적인 가치와 자비의 확산에 대한 가장 분명한 증거입니다. 그들은 긍정적인 영향력을 만들어내고 있으며 다른 많은 사람들에게 영감을 주고 사랑과 관심이 세상을 변화시킬 수 있음을 증명하고 전에 구독, 좋아요 잊지 마시고요. 그럼 다음 영상에서 뵐게요.